아, 그래요? 아, 이거 들어가면 무조건 열쇠부터 먹고 시작하기 때문에
미시오.
쓰라고.
쭉쭉쭉. 아, 여기 여러분들.
와, 깜짝이야. 잠깐만.
파스모포비아는 유령에게서 증거를 수집해 유령의 종류를 알아내는 4인 협동심리 공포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들은 유령 사냥 장비를 이용해 귀신의 활동 증거를 찾고 이를 바탕으로 유령이 어떤 종류인지 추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들어가서 뭘 찾으면 되냐면, 뭘 하면 되냐면, 맞습니다!
방.
유령방을 찾을 건데 일단 용님이 다 훑으면서 온도를 이제 쭉 방을 훑으면서 이상하게 온도가 낮은 애가 있어요.
아. 아, 네.
그 방을 발견하시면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 일단은 갑시다.
좋아요. 가볼까요?
들어가시죠. 용님이 문을 열어주세요.
문이 안 열려요.
아, 혜아님 여셔도 되는데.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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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그래요? 아, 이거 들어가면 무조건 열쇠부터 먹고 시작하기 때문에
미시오.
쓰라고.
쭉쭉쭉. 아, 여기 여러분들.
와, 깜짝이야. 잠깐만.
왜요?
아니,
왜? 왜?
뭐 있어요? 뭐 있어요?
아니, 창문 밖에 누구세요?
뭐 있어요?
깜짝 놀랐잖아요.
아니, 들어가기 무섭단 말이에요.
밖에서.
아니, 깜짝 놀랐네.
<laughs> 진짜. 여기 타로 카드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우와.
우와, 천사라고.
이제 혜아님 한번
역시 천사.
아.
뽑아보실까요? 아래쪽에 영어가 뜰 건데 그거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무슨 Wheel of 뭐였는데?
그림이 어떤 거였어요?
그 그림도 못 봤어.
집?
글자만 본다고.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아니, 이거 너무 빨라요, 선생님.
진 거야?
영어가 너무 어려워요.
아, 그러면 한 장 더 뽑고 그림 설명을 해주세요. 그림을.
The Devil이래요.
아. <laughs>
아니, 악마는 귀신이 아닌데 왜 귀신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laughs>
버려. EMF 고장났어요. 막 사정없이 돌아가.
뭐 실체화 이벤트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왜 아무 일이 없었지?
동그라미를 한번 누르면 고정되긴 해요.
잠깐만. Hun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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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nting.
아, 헌팅?
Hunting, hunting.
아, 나 그래서 지금 다 나오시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Hunting nice.
후레쉬 끄시고요.
언제나 일빠는 나였다. <laughs>
화면.
십자가도 우린 나무 십자가였는데 여기는 아.
이 십자가는 두 번까지 막아주고요. 저주도 막아주는 그런 애다.
우와.
저
그 능력 없는 거
그러니까
십자가 될게요. 저
아닙니까?
퇴치되는 거 아니에요?
십자가 되면 안 돼요.
아, 매우 잘
십자가도
우와.
어울리시는데?
드시고, 아, 어차피 아니요, 손은 저쪽이다.
전화 온다.
핌님 달려가셔야죠.
어디죠?
째깍째깍거려.
전화기가 어딨어?
전화기 여기 있어.
아, 안 보여.
짜잔.
어두워서 안 보여.
아, 이게 전화기 이렇게 벽에 붙어있네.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갑자기 네,
여기가
Hello?
들고 온 애들을 거기다가 다 던져놓고 우리는 ESC 눌러도 되는데 ESC 누르면 옵션으로 가니까
Hello, hello? 아. 아.
네, 돌아다니면서 뭐 hello 뭐
너무 무서워.
여러분들 모두 퓨즈 위치. 아, 여러분들 제 컬렉션 한번 보세요.
아, 이게 다.
이게 이제 저주 아이템들은 이제 얘네가 다 저주 아이템들인데 이걸 이제 사용하거나 했을 때 이렇게 다 수집이 되거든요. 여기 뼈도 다 수집을 한 번씩 해야지 여기 컬렉션에 들어와 있거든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정신력이 조금씩 조금씩 다 깎여요. 막. 아, 깜짝아, 뭐야?
아, 저 선풍기 끈 소리예요. <laughs> 아, 잘못 눌렸어.
역시 악마.
아니, 여기에서 그런 소리가 날 게 없는데 너무 무섭잖아요. <laughs>